국가 재난에 대한 국가 책임 부정한 헌법재판소. 고일석 에디터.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탄핵 심판에 대한 헌재의 기각 결정은 이태원 참사와 같은 국가적 재난에서 국가가 해야 할 헌법적 의무는 없다는 한 문장으로 줄일 수 있다. 즉 헌재는 국가 재난에 대한 국가의 의무를 전면 부정했다. 헌법재판소는 형사재판기구가 아니다. 법률의 위헌 여부 및 공직자의 헌법 위배를 따지는 것이 법원과 구별되는 헌법재판소의 고유한 기능이다. 따라서 탄핵의 요건이 헌법 및 법률 위배라고 하더라도 헌법재판소는 국가기관과 공직자의 헌법적 책무에 더 무게를 두고 판단해야 한다. 그럼에도 헌재는 이상민 장관의 현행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만 정밀하게 따졌을 뿐 국가 재난을 책임지는 국가기관의 장으로서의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헌법적 의무에 대해서는 피상적으로 없다고만 판단했다. 국가기관의 헌법적 의무에 대한 판단은 고도의 정치적 결정의 영역이다. 이 영역에서 헌재는 이태원 참사에 대한 예방과 사고 직후의 대응에 대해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지만 우리 헌법 전문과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보장하고 국가의 재해 예방 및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 의무를 규정한 헌법 제34조 제1항 제6항에 따른 국가기관의 헌법적 의무를 위배한 점이 없다고 판단했다. 이 탄핵 심판에서 헌재는 행정안전부 장관의 헌법적 의무 위배보다는 법률 위반 여부만 중점적으로 따지면서 스스로를 형사재판기구로 격하시켰다. 그러나 형사재판기구라고 보더라도 헌재의 판단은 심각하게 불공정하고 부당하다. 헌재는 법률 위반 부분만을 정밀하게 들여다봤을 뿐 현행법상 이러한 국가 재난에 있어서 행정안전부 장관이 해야 할 일은 없다는 관점에서 접근했다. 헌재는 재난안전법 위반 여부에 대해 피청구인이 보고를 늦게 받았고 현장 인근에 있지 않아 피해 상황과 규모를 제대로 파악하고 재난 대응 방안을 결정하기에는 한계가 있었고 현장 지휘소에 도착해 현장 상황을 보고받았으나 재난 원인과 유형, 피해 상황 및 규모가 명확히 파악되지 않아 중대본과 중수본의 설치 운영을 쉽게 결정할 수 있었다고 보기 어려우며 피청구인이 적절하게 중대본과 중수본을 설치 운영하지 않았어도 현장 구조와 시신 이송 등 현장 활동은 잘 운영되고 있었고 재난 현장에서의 긴급 구조활동에 있어서는 각급 긴급 구조통제단장의 현장 지휘에 따르도록 되어 있고 현장 지휘에 대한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권한에 대한 직접적인 규정이 없다는 등의 이유로 행정안전부 장관이 재난기본법을 위반한 부분이 없다고 판단했다. 이는 형식적 법논리도 아니고 행정안전부는 국가 재난에 대해 뭔가를 해야 할 법적 의무가 없다는 사전 인식이 있지 않는 한 있을 수 없는 판단들이다. 사실 판단은 부실하고 논리는 치졸하기 이를 데 없다.
헌재의 판단에 따른다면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어떤 사유로 보고를 늦게 받는다면 그 이전의 모든 행위 혹은 부작위는 법적 책임을 면제받게 된다. 보고를 늦게 받게 된 구조와 공직자로서의 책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이다. 보고를 늦게 받고 파악된 정보가 적을수록 중앙행정기관이 져야 할 책임의 범위와 무게가 좁아지고 가벼워질 수 있다는 논리다. 또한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재난 상황에 대한 종합적인 정보와 상황을 모두 파악하고 수집하기 전에는 어떤 판단이나 정책적 결정을 하지 않아도 좋으며 현장 구조활동이 어떤 식으로든 이루어지고 있기만 하면 그때그때 보고를 받고 최선을 다하라는 식의 독려 외에는 해야 할 일이 없다는 얘기다. 더 나아가 현장에 대한 효율적인 통제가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 현장의 지휘 책임 및 권한을 현장 소방재난 담당자에게 부여한 재난기본법의 취지를 오로지 현장 책임에만 국한하여 그러한 현장 지휘가 더욱 원활하게 이루어져 효과적인 구조 활동이 가능할 수 있도록 환경과 구조를 마련하고 조성해야 할 중앙행정기관의 책임과 역할은 아예 없다고 판단한 것이다. 따라서 헌재의 판단을 종합하면 행정안전부는 재난안전법 상재난 및 안전에 관한 정책의 수립 총괄 조정을 관장하는 기구로 지정되어 있을 뿐 이태원 참사와 같은 돌발적인 재난에 있어서는 실질적으로 해야 할 일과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으며 따라서 재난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국가기관으로서 행정안전부의 책임은 전혀 없다는 말로 줄일 수 있다. 헌재의 판단이 옳다면 재난의 책임은 현장과 직접적인 관계를 가진 기초자치단체와 지역경찰청과 소방청에 있을 뿐 중앙국가기관은 그 어떤 책임도 없이 현장 기관들의 조치와 활동을 그저 지켜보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일도 해야 할 일도 없다는 뜻이 된다. 이러한 헌재의 판단은 이태원 참사에 있어 용산구청과 용산경찰서 단위에서만 형사책임의 추궁이 이루어지고 1일 2센터 관리와 기동대 운용 등의 책임이 있는 서울경찰청장 등 그 윗선에 대해서는 기소는 물론 수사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상황, 또한 최근 충주 수해에 있어서도 현장 경찰에 대해서만 모진 책임 추궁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과 정확하게 일치한다. 헌재는 대한민국이 국가적 재난에 대한 국가적 책임은 전혀 질 필요가 없는 국가라는 것을 이 결정을 통해 공식적으로 선포한 것이다. 이번 헌재의 결정이 국가 재난에 대한 국가기관의 책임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작용한다면 이제 어떠한 재난에 대해서도 대통령은 물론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정치적 법적 책임을 묻기 어렵게 됐다. 헌재 결정 직후 헌재 주변을 뒤덮은 유가족의 오열과 그분들이 흘린 피눈물은 이번 헌재 결정의 의미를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제 국민의 안전에 대한 국가의 책임은 오로지 헌법 조문에만 존재할 뿐 재난으로부터 국민을 지키고 피해자와 피해자 가족의 아픔을 달래주고 감싸줄 헌법적 책무를 지닌 국가기관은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는다.